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삼백삼십구 차 한유회 KPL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뭐 특별하게 많은 일들이 생긴 건 아닌데 어저께가 이제 일요일이라서, 아, 근데 그 톡톡이라는 회사, 삼성 톡톡이라는 회사를 열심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삼성의 그 당시에 이제 전무란 분이 저희 한국 간병인협회 뒷조사를 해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뒷조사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뒷조사가 끝나 해봐야 우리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잘못되고 세금 밀려있고 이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조사해봐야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리털 파카를 안 입고 어, 정장을 입고 나서 콤비죠. 뭐 정장은 아닌데 콤비를 입고 일단 뭐 정상적으로 회사 출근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매스컴은 제가 보질 않으니까, 근데 이제 언뜻 언뜻 티비나 컴퓨터를 켤 때 비치는 게, 아, 윤석열 씨를 대신해서 뭐 한덕수 총리나 이재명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놀이에 흠뻑 빠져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며칠 안 갑니다. 그 노무현 때 예를 들어봐도 노무현 때는 좀 많이 길었는데 한 삼 개월 갔나? 이것도 그거 이상은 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대통령은 윤석열이기 때문에 인사권까지 쥐고 있고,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현역 지금 대통령 중심제하 이 대한민국 땅에서 찍고 야당에서 아무리 까불고 뭐 매스컴을 장악했다 하더라도 뭐 여론 추이를 봐서 뭐 판사들이 왔다 갔다 한다는데 사실 그것도 말, 말장난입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 법의 논리에 의해서 모든 게 결정이 돼야지 어떻게 여론에 따라서 판, 판결이 쓸려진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건데, 그걸 변호사라는 새끼들이 떠들고 있으니 웃기는 거죠. 저는. 그건 이게 법치국가가 아니라 이건 공산국가만도 못한 나라거든. 이게 누구 혹자는 대한민국이 발전을 했다. 아, 물론 매스컴이나 거기서는 조금씩은 발전이 됐겠죠. 그러나 법, 엄연한 대한민국 헌법 일 조에 나와 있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공화국이다. 이게 분명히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누구, 국민, 국민은 누구나 다 평등하는데 어떻게 정치인만 특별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많이 잘못된 거고, 잘못된 거는 바로 고치지 않으면은 이거 평생 못 고치면, 평생이 아니라 저 어차피 제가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 그 연대가 이제 한 십 년? 한 이십 년까지는 보고 있는데, 지금 몸 상태가 제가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 년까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쓰레기 같은 삶은 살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삼성하고 계약을 하면은 평생 그거 갖고만 평생 먹고 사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삼성하고 내일 계약을 하는데, 뭐 일단 물론 메시지에는 그런 내용은 적지 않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뭐 회사라고 하더이다. 그리고 현금 결제가 원칙이기 때문에 일단 돈 걱정을 하지 않겠죠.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그 인력들이 지금 여기 제가 적어 놓은 것만 한 백사십 명 되니까 백사십 명의 퍼센트로 걔네가 삼만 오천 원씩 먹는다니까 우리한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주더라도 최소한도로 그러니까 만 이삼천 원 되는데 한 사람당 그게 그 다음날 입금이 됩니다. 근데 그게 어차피 백사십 명이 되면은 하루에 나오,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백, 한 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씩은 매일같이 입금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상당히 큰, 큰 이제 뭐라 그러나 지금 같은 불황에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하루에 취업하는 숫자가 한 만 명 된다고 그러니까 그 만 명을 저희 지금 한국간병인협회가 추진하고 있는 중국 사업의 접목이, 중국이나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사업이 접목이 된다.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접목이 되면은 이게 상당한 액수의 액수, 액수가 돈을 떠나서 파워를 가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아, 지금 광주팀 같은 경우는 베트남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전 뭐 지금 그 친구가 연락이 오든 안 오든 뭐 제가 하고 싶은 건 하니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추천하는 거는 저희가 톡톡이라는 회사랑 내일 계약이 제가 초치고 싶지는 않아서 오늘 도장이면 뭐 이런 걸 다 갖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도 조금 늦게 나온 게, 음, 세 시 오십오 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정장을 입고 나온 게 제 마음가짐을 이제 가다듬고 음, 의기투합, 혼자 스스로 투합해서 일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닌 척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불황은 불황인가 봐요. 그러니까 지금 뭐 현수막 걸려 있는 것도 십 년 전 단가를 지금 책정한다고 지금 적혀져 있는데 십 년 전에 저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음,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스스로 이제 지금 몸 관리를 좀 잘하고 있다고 저는 평가를 하는데 더 이제 신경을 바짝 써야 되겠죠. 음식 조절도 좀. 그러니까 누가 그래, 혹자는 그러더라고요. 운동보다 좋은 게 먹는 식생활이라고. 식사 조절을 잘 하면은 병 조절을 그냥 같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데 이거 갖고 이제 오늘 하루를 이제 즐겁게 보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매스컴에서 계속 떠들고 있는 탄핵이 어쩌고, 뭐 차기 대통령이 어쩌고, 차기 대선이 어쩌고 떠드는데, 그거는 성동격서라고 지금 윤석열이의 고도의 술책에 지금 민주당이나 한동훈이 걸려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인가 그저께든가 얘기했는데 자기 스스로가 탄핵을 시키자고 떠들어댔습니다. 윤석열이가. 그건 뭐냐면 그만큼 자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게 헌법재판소를 가든 뭐 진짜로 탄핵 절차를 밟든 간에 법률가입니다. 윤석열이는 평생 법 갖고 먹고 살던 놈입니다. 그 사람이. 그 뭐야, 어디다가 검찰총장까지 지냈기 때문에 법 돌아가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 그리고 지금 변호사들 뭐 선정을 한다는데 아마 자기 스스로 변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중계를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그 생중계가 재판 와중에 이재명이 한동훈의 비리를 낱낱이 고아버리면은 걔들은 생매장 되는 겁니다. 솔직히. 그리고 제가 뭐 누구한테 강조를 했지만은 탄핵까지는 제가 뭐라고 그럴 수는 없습니다. 탄핵은 대통령의 거의 권한이었기 때문에, 아니, 네, 저기 계엄령은. 그런데 탄핵을 국회에서 시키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은 거기까지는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었는데, 내란죄를 딱 씌우는 순간, 아, 저거는 실책 중에 큰 실책이다. 저거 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행사한 거를 갖고 갑을 너무 논쟁을 한다는 건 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 예전에 김대중이 박지원이 시켜가지고 북한에 돈 갖다 준 거, 그것도 고도의 통치행위로 들어가더라고요. 그, 그런 잘못까지 다 끄집어내면은 권양숙이, 그 노무현이 그 잘못된 거 아닙니까? 미국에서 돈 송금한 거. 그거 백 퍼센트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쪽팔리니까 노무현이 자살해버려. 그 새끼 잘 죽었습니다. 쪽팔리니까 자살한 거예요. 사내 새끼가 뭐 지질하지 꾸질꾸질하게 살 필요 뭐 있습니까? 딱, 아, 이거 아니다. 그럼 죽어야죠. 이재명이 저는 반드시 죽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새끼 죽어요. 문재인 이 새끼는 아닌 척하고 있지만 정말 나쁜 놈 중에 하나가 문재인이고, 그러니까 대놓고 나쁜 놈은 이해찬입니다. 솔직히. 솔직히 아니라 이해찬이는 제가 이일이 총선 때부터 잘 알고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잘 알아요. 그 보라매 공원 집회 때, 김대중이 집회 때도 제가 몇 번 가봤습니다만은 그놈들 꼭 신민당 애들 거기서 도찐개찐입니다. 다 쓰레기들입니다. 뭐 저녁 때 되면 띵까띵까 노는 거, 노는 장소까지 알아요. 청원의 집에 룸방이 있는데 예전에 거기서 지들끼리 모여서 띵까띵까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청원의 집 사장이 제 후배놈입니다. 지금 옛날에. 그 어, 영등포 어깨. 그거 잘 알죠. 진일택이. 그러니까 제가 저, 하, 뭐 그런 얘기는 뭐 구질구질하게 할 필요는 없고, 하여간 정치인들은 뭐 배꼽 밑에 얘기는 하는 게 아니겠지만은 배꼽 밑에는 사실 지저분합니다. 김영삼도 그렇고 김대중도 그렇고 뭐 안 지저분, 좀 그나마도 나은 게 이해창, 이회창이죠. 그거는 좀 난데 그래도 배꼽 밑에는 거의, 거의 남자들은 거의 똑같다고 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탄핵 갖고 갑론을박하지만은 이 판세가 조만간, 조만간이면 모르겠어요. 어저께 요즘 요번 주에, 저번 주가 이제 그 선거판 갖고 대한민국 역사 이래 가장 혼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뭐 대통령 탄핵도 있었고. 근데 요번 주는 이제 그게 탄핵 사태가 마무리가 되는 단계로 이제 수습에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요번 주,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니까 아마 광풍이 숙청 작업이 되겠죠. 그러니까 누구 혹자는 얘기하는데 역사에 뭐 사람들 이렇게 탄핵된 게 나온다. 물론 탄핵된 건 나오겠죠. 탄핵 후 후유증이 민주당 해체하고 국민의힘 해체가 반드시 들어갈 겁니다. 역사에는. 그게 또 국회의원 숫자가 민주당이 육십삼 명, 명, 일단 명단이 나왔어요.
그리고 국민의힘이 스물다섯 명이가 되더라고요. 그 합쳐서 구십 명이에요. 구십 명이 쇠고랑 찹니다, 이게. <laughs> 그러니까 국회의원 구십 명 숙청이, 숙청, 그러니까 옛날 역사책으로는 숙청이죠. 노론소론 숙청이 되는데, 제가 역사는 좀 즐겁게 공부를 했었는데, 예전에 노론소론이 붕괴되고, 뭐 탕탕평평 해가지고 왕권파가 등장을 하죠. 근데 대한민국에도 정, 뭐야, 그 정당에 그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연말에 사전 작업하고 내년 초, 그러니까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날 집권을 하니까 집권 후에 한 이월, 이월 달, 이월 달, 이월 말, 삼월 초 안에 변동, 변화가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변화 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뭐 누가 구속이 되고 뭐 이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죽습니다. 지금 뭐 껍적대는 방첩사령관도 구속을 시킨, 군인들이 구, 구속되는 걸 겁을 내고 뭐 계엄 사태 앞장, 총대 메고 앞장섰다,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져. 그 사람들은 목숨을 건 사람들입니다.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이 그까짓 감옥 가는 거 무서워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 제 생각입니다, 이건. 그래서 오늘 한유회의 KPL 삼백삼십구 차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첫 방송이었습니다. 빠이빠이.